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이런 제목으로 열왕기하 6장 15절에서 23절 말씀 우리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퍼펙트 스톰이라는 영화 포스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포스터를 보면 거센 비바람 속에서 아주 배 한 척이 거대한 파도를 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배는 거의 이렇게 뒤집힐 지경인 그런 모습의 포스터입니다. 그 포스터를 보면서 저는 저 배가 과연 저 파도를 뚫고 가려는 곳에 갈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을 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가기는커녕 조만간에 전복되어서 바다에 가라앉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을 가졌던 생각이 납니다. 사실 우리도 2020년 1월부터 시작해서 2023년에 끝난 3월에 끝난 코로나 팬데믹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그 코로나19 팬데믹을 겪고 난 후에 참 이렇게 세상이 급변하고 있고 또 세상에 여러 가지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변화들이 오면서 그 앞에 말씀드린 이 퍼펙트 스톰에 나오는 배와 비슷한 처지구나, 우리가 그런 처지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거센 비바람으로 앞은 잘 보이지 않는데 감당할 수 없는 큰 파도마저 계속해서 밀려오고, 그래서 우리가 타고 있는 이 인생이라는 배가 과연 이 위기 상황을 벗어날 수 있을지 없을지, 어쩌면 또 이렇게 가지도 못하고 뒤집어지고 말지는 않을지, 그야말로 이렇게 말 못하는 두려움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한 그런 이 퍼펙트 스톰 같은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엘리사의 사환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자고 일어나서 나가보니 이 아람 왕이 보낸 말과 병거와 또 많은 군사들이 그들의 집을 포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엘리사의 사환은 얼마나 당황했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아, 15절 뒷부분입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이렇게 아 하면서 우리가 어찌할까요? 하면서 비명과 같은 탄식을 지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야말로 이렇게 말하는 그 사환의 마음은 둔탁한 쇠망치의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은 그래서 눈앞이 캄캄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이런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도대체 이 많은 아람의 군대가 왜 왔지? 우리는 이 엄청난 아람의 군대로부터 도망칠 수 있을까? 살아날 수 있을까? 아, 이제 여기서 내 인생도 끝이 나고 마는구나. 아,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 아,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살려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이 사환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방금 읽은 것처럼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이제 꼼짝없이 죽게 생겼다. 이런 그런 마음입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대답은 담담합니다. 16절에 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어떤 기도를 하느냐면은 여호와여 원하건대 17절에 보니까 그의 눈을 열어서 사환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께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한 것을 이렇게 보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 제목처럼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놀랍게도 이런 사환의 눈이 활짝 열립니다. 열려서 보니 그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되는데요. 그의 눈에 참 이 수많은 불말과 불병거들이 그들의 집을 둘러싸고 있다는 사실을 이렇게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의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데요. 참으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언제 주로 이렇게 주체할 수 없는 어떤 통제되지 않는 그런 두려움에 이렇게 휩싸이게 되는가 생각을 해보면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을 때 그 어둠이 우리가 있는 어둠이 너무나 크게 느껴지고 그런 어둠이 너무나 계속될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두려워하게 되고 또 절망하게 됩니다. 이 지금 사환처럼 그렇죠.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이 보이고 그 어둠보다 크신 빛이 있다는 것을 그 어둠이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둠 속에 빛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우리는 그 어둠이 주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도 밝게 빛나는 그 타오르는 불말과 불병거를 볼 때에 그 어둠에서 놓임을 받고 참 두려움을 이렇게 뛰어넘어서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비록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팬데믹 19 이후에 모든 상황들이 우리가 통제할 수 없고 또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두렵게 느껴지지만 또 그래서 우리 개인적인 삶과 가정도 또 그런 큰 파도 앞에서 요동치는 작은 배같이 느껴질 때도 많지만 이 어둠이나 이 고난의 상황보다 훨씬 더 크고 강하신 하나님의 빛이 우리의 어둠을 비추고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불말과 불병거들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계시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참 두려워하지 않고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참 우리에게 이 엘리사의 그 사환이 보았던 그 엘리사가 보았던 그 불말과 불병거가 우리에게도 함께하고 계시고 또 우리를 돕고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낙심하지 말고 이 참 퍼펙트 스톰 같이 보이는 이런 상황만 보지 말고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불말과 불병거를 바라봄으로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울러서 이런 아람의 침공을 이렇게 받아서 방금 그 엘리사의 사환이 두려움에 빠졌는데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서 그 사환을 잡아주고 나아가서 이 참 엘리사는 그 아람 군대의 눈을 멀게 하는 방법으로 아람 군대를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이렇게 이스라엘과 백성들을 구원해 줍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사환의 눈을 열었던 것처럼 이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함으로 그들이 참 오도되어서 잘못 인도되어서 사마리아 땅에로 향하게 되었고 그 사마리아 땅에서 그들은 눈을 밝게 뜨지만 이미 그들은 이 이스라엘 군대에 의해서 포위가 되어서 참 포로가 졸지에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환대하게 하심으로 왕으로 하여금 그들을 환대하게 하셔서 그들이 먹고 마시게 한 후에 돌려보냅니다. 그 일로 인해서 이들은 참 본의 아니게 이스라엘과 화친을 하게 되었고 또 그 이후에는 더 이상 참 이스라엘을 괴롭히지 않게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가 이 그 나머지 부분, 오늘 읽었던 나머지 부분에 나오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참 오늘날 이렇게 급변하는 시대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이렇게 걱정하고 염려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생각지도 못했던 살 길을 열어주셔서 참 놀라운 이 역사를 이루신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붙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무엇보다 먼저 우리 자신이 오늘 본문에서 보는 그 하나님의 사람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가운데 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공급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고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말씀드리지만 참 베드로나 고넬료, 오늘 본문에 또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들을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불병거도 보게 하시고 또 그들이 기도한 대로 사람들의 영안이 열리기도 하고 육체의 눈이 감기기도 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났던 것을 봅니다. 어제 저녁에 보았던 우리의 사소한 것도 돌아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우리의 소소한 삶의 문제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들고 나아 일일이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또 그렇게 기도할 때 작아 보이는 우리의 삶에도 관심을 가지시고 돌보시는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셔서 그 기도들에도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큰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큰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해결책을 봄으로 우리가 이 선지자같이 엘리사 선지자 같은 담대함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부르심의 가족들 가운데 이렇게 소소한 문제도 기도하고 큰 문제도 기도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참 영적 세계를 보고 또 그런 영적 세계를 봄으로 담대하여져서 주님의 이 놀라운 참 일들을 참 담담하게 담대하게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